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국제대학교 소방방재학과 십구 학번 최승헌입니다.
소방공무원을 꿈꾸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제가 고등학생 때 교통사고 현장을 우연히 목격하고 현장 정리를 도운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많은 보람을 느껴서 소방공무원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자신만의 공부 방법이 있다면?
공부할 때 공부하는 시간보다 자기가 하루 목표치를 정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공부하다 힘드실 때마다 달리기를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면접시험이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심층 개별 면접으로 변경되었는데 면접 준비는 어떻게 하셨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신 건 어떤 건가요?
면접 준비는 스터디그룹을 통해서 준비했습니다. 이번 면접이 변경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점은 태도와 자신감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소방방재학과 진학을 희망하는 후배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국제대학교 소방방재학과를 졸업하면 소방공무원 학과특채 자격요건이 생깁니다. 소방공무원뿐만 아니라 학교에 좋은 소방 실습 장비들이 있어서 소방 관련 업체 취업도 매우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국제대학교 소방방재학과에 많이 지원해주세요.